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수고를 했는데도 열매가 없으니까 포기할 수 있겠죠. 근데 이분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거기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서 다른 방법으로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우표 백 장을 사갖고 매일 백 일 동안 하나님 말씀과 전도의 말씀을 적어갖고 보내고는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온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이 정성이 그에게 전달이 되어서 그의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동을 받아갖고 이렇게 참되고 지성을 다하는 사람의 정성을 어찌 외면하리요? 그가 가장 기뻐하는 것은 선물도 잔치도 아닐 것이다. 그가 가장 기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전도를 받는 일이니 사람들을 모아 전도 강연을 한번 들어보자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요시다 씨의 전도 강연을 들었는데 거기 모인 모두가 다 그 자리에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는 반드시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믿음을 지키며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 절을 보면은 다시 한번 전도인의 직무를 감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육 절에서는 자신의 죽음을 예고한 사도 바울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로 팔 절에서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데, 자, 여기 오늘 키포인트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니라. 자, 뭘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는 것은 뭡니까? 상 받기 위해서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복 받기 위해서 한다는 것이죠. 어떤 복입니까? 영원한 복, 신령한 복. 우리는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당신이 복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면 잘못된 것입니다 라는 말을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소리를 또 많이 듣죠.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떻게, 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왜 자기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쳤습니까? 왜 그렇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의의 면류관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복을 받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 여러분, 이 땅에서도 어렵게 살고 핍박받고 비난받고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살다가 죽어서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영원한 소망을, 영원한 상급을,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누릴 그 영화를 진정으로 바라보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까지 하늘 상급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토록 이 땅에서는 매를 여러 번 맞고 또 여러 번 죽을 뻔도 하고 자지도 못하고 굶주리고 헐벗기까지 수고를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계산이 빠를 뿐만 아니라 정확하고도 지혜로웠던 유대인이었던 이 사도 바울은 잠깐뿐인 인생의 축복을 택하였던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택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복음을 위해 생명을 내어놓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잠시 잠깐의 이 땅의 영광을 선택하시고 살겠습니까? 아니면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축복, 영원한 복을 선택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아니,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떤 삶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축복을 위해서, 내게 닥친 긴급한 필요를 위해서만 살아가면서 나는 전도할 시간이 없다라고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천국에 올라가서 누가 가장 큰 집에 사는지 물어봤더니, 예수님께 여쭤봤더니 전도를 가장 많이 한 김익두 목사님이 살더라라는 간증을 들어보신 적이 있죠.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상급은 결코 목회자와 평신도 간의 구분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와 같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상급을 원한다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을 하반절을 보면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과 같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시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서 이제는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풍성한 상급을 누구보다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메시아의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